네, 맞습니다. 이렇게.
어, 나이스, 나이스. 아하. 어. 아, 한 번 더. 네, 반갑습니다. 제이 회 라크로스 비기너 클래스 주최자 류은규입니다. 어, 제일 회 라크로스 비기너 클래스가 굉장히 재밌게 운영돼서 용기를 얻어서 제이 회까지 열게 됐고요. 오늘 이렇게 많은 참가자분들 큰 호응으로 참여해 주셔서 되게 감사드립니다. 어, 라크로스는 어, 북미 원주민들이 하던 전투놀이를 이제 스포츠화한 건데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그물이 달린 스틱을 들고 패스하고 받고 들고 뛰고 하는 골을 넣는 단체 국외 스포츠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기본적인 것들을 배워서 어, 즐길 수 있는 시간, 또 라크로스를 알아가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희 혹시 다 한국에서 학교 나오셨나요? 국민체조 아시나요? 국민체조 할 때 이거 있잖아요. 그 노 젓는 것처럼. 그것처럼 이거를 살짝 앞발을 구르면서 위로 뛰었다가 혼자 받기. 머리 위로 뛰었다가 받기. 한번 해볼게요. 던지고 스틱이 같이 위에서 아래로 같이 내려와 주면 돼요. 여기가 좀 넓잖아요. 이쪽으로 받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보다는. 네. 어, 지금처럼, 지금처럼 하시면 돼요. 열 개 한번 도전해보세요. 구르면서 크게 해보세요, 동작을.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맞아요. 어, 지금 그대로 계속 하시면 돼요. 열 개 한번 도전해보세요. 열 개. 그러면은 다음 단계로 던지신 다음에 얼굴 옆으로 받아보세요.
이거 한번 저한테 줘보시겠어요? 이렇게.
네, 얼굴 옆으로.
오, 나이스.
여기서 좀 이렇게 스틱이랑 얼굴이랑 떨어지면은 오히려 정확도가 떨어져서 맞고 얼굴 맞거든요. 그래서 스틱이랑 얼굴을 가까이 같이 가주시는 게 더 중요해요.
이렇게.
네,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이 손이 딱 글라이드 돼서 이렇게 받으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그, 어, 한 번 더.
에이, 또, 또 여기 중간 잡아가지고. 가운데 잡으면 편한데. 예, 예, 예.
이것도 열 번 한번 해보시면은 됩니다.
아, 진짜요? 그러면 그쪽으로 해도 돼요.
그 초보자들이 혼자서 던지고 받는 연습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공이 부드럽게 그 그물을 타고 나갔다가 부드럽게 타고 들어오는 감각 훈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제가 봐도 그런 것 같아요.
셋, 조금 더 높게 해보세요. 넷, 다섯. 저희 이거 하다 보니까 공이 이렇게 많이 떨어지잖아요, 바닥에. 이거를 손으로 주우면 파울이거든요. 그래서 이 스틱으로 주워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삽질을 조금 할 거예요. 근데 이렇게 각도를 하면 진짜 땅을 푸니까 저희 공을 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밑에 손을 조금 쭉 펴주면은 바닥이랑 스틱이랑 최대한 평행해지잖아요. 그 상태로 잽하듯이 딱 쓱 하면 공이 퍼져요. 그쵸, 그쵸.
이거를 이제 한 번에
쓱, 그쵸, 맞아요.
하면은 지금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이렇게 내려올게. 밑에 거를
자, 저희가 경기 중에는 공이 가만히 서 있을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공이 굴러가요. 공이 굴러가면은 쓱 해서 그 방향으로 계속 뛰어가 주시면 돼요. 멈추지 말고 쭉 뛰면서 주우시면 됩니다. 저희가 실제 경기 중에는 한번 대충 보여드릴게요. 경기 중에 어떻게 하나 공 한번 그려주면은 이렇게 막 플레이를 하다가 플레이를 하다가 제가 막 공을 떨어뜨렸어요. 그러면은 해서 막 둘이 싸우고 막 해서 가져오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게임식으로 한번 이거 한번 해볼게요. 오오오 오, 나이스. 오, cradle도 하셔. 오, cradle 어떻게 알았어? 오, 한 번 했죠. 오! 아! 어! 잘하시.
잘한다.
아, 손, 손가락 맞았어. 이번에 아까 저희 혼자서 던지기를 했잖아요. 이번 이 인 일 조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공 한 번만. 그래서 서로 마주보고 서로 상대한테 던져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열 개 목표로. 이게 쉬우면은 아까 처음 두 번째를 얼굴로 옆으로 받았잖아요. 좀 더 길게 던져주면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한 번 더. 아이.
던질 때는 중간을 잡고 어, 받을 때는 맨 위를 잡아주시는 게 편한데 초보자분들이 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신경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얼굴 옆으로 주고 받는 거는 우리 원래 라크로스 받을 때 아래서 안 받고 보통 얼굴 옆에서 받거든요. 그래서 토스를 해주면은 얼굴 옆으로 스틱을 가져와서 받는 건데 헤드랑 스틱이랑 얼굴이 멀면은 오히려 받기 어려워요. 그래서 얼굴이랑 스틱이 같이 간다고 생각하시고 계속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저희가 이제 던지고 받고 그라운드 볼까지 다 배웠거든요. 근데 한 가지 안 배운 게 cradle이에요. Cradle. 이제 들고 뛰는 거. 그냥 뛰면은 공이 이렇게 빠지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 원심력을 이용해서 어렸을 때 이게 잼잼 하는 거랑 그 이두컬 아시죠? 그거 아령하는 거 섞어가지고 이렇게 꺾어주면은 공이 거꾸로 돼도 안 빠지거든요. 그죠? 공이 안 떨어져요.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걸을 때 이렇게 걷나요? 아니죠. 반대로 왼발이랑 오른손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거에 맞춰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렇게 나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꽉 꽉 잡으시지 말고 밑에 손은 헐겁게 놀게, 위에 손은 손가락 끝으로 걸쳐서 잼잼 이두컬 하듯이 많이 꺾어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그냥 이게 안 꺾어지고 이렇게 되면 공이 뒤로 던져지겠죠. 그래서 더 나가려는 걸 이렇게 꺾어서 막아주시면 됩니다.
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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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손 이제 폈다가, 손 폈다가 잼, 잼, 오케이, 그쵸?
네, 맞아요. 오케이. 그럼 박자 맞춰서 뛰고.
맞아요, 맞아요.
오케이.
맞아요. 밑에 손 안 쓰고 윗손만.
어, 그거요, 맞아요.
근데 이거 팔, 여기 팔 써서 폈다가 접었다, 폈다 접었다.
그게 맞아요.
되죠? 어, 맞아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제 되시는 분은 수직으로 세워서 우리 약간 다나카상 뛰듯이 야, 좌우로, 그쵸? 그냥 이렇게 뛰는데 약간, 약간 팔을 약간 옆으로 해주면 됩니다. 네. 자, 그러면은 되신 분 저랑 따라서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치웅님 조금 크게 보세요. 크게. 이렇게, 이렇게. 좀 크게.
세로로 세워서 이렇게.
이 열린 면이, 열린 면이 나를 계속 바라봐야 돼요. 열린 면이 계속 나를 바라보게. 그쵸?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님 이렇게 수직, 수직, 수직. 그쵸? 그 다음에 이렇게. 다나카상 뛰듯이. 그치, 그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우리 여기 하얀색 플라스틱 부분을 수비로부터 멀리 떨어뜨려서 지키셔야 돼요. 이렇게 수비 있는데 보여주시면 책당하잖아요. 그래서 숨겨가지고 등지시면 돼요. 가끔 방향 전환을 하다가 cradle을 하는 걸 까먹어가지고 공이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하나 알려드리면은 스틱이 이렇게 누워있으면 돌다가 공이 이렇게 빠져요. 스틱을 약간 대각선으로 세워주시고 돌아야지 이게 막혀 있어가지고 공이 안 빠져요. 그거 유의하셔서 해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이 콘 있잖아요. 콘 세워놓은 이 사각형 안에서 삼십 초 동안 나가시면 안 되고 공도 떨어뜨리시면 안 돼요. 공을 떨어뜨리시거나 나가면 아웃입니다. 코치들이 두 명이 쫓아다니면서 뺏으려고 따라갈 거예요. 그러면 안 뺏기시고 도망 잘 다니시면은 레벨 일, 이, 삼까지 있습니다. 살아남으시면 돼요. 자, 공 떨어뜨리면 안 돼요.
정부님, 정부님, 정부님 cradle 너무 좋아. 유아, 유아, 유아님, 유아. 오, 좋아, 좋아. 십오 초. 소장님 숨겨요, 숨겨. 아, 아웃. 소장님 아웃. 아, 유아님 좋아요. 아, 유아님 아웃. 정부님 아웃. 조고님 아웃. 오! 자, 자, 지구님 survive. 어, 살았어요. 지구님 살았어. 자, go! 아, 지구님 좋아요. 아, 정부님 아웃. 조고님 아웃. 시웅님 아웃. 아웃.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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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팔, 칠. 숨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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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겨. 오케이. 그리고 팁이 헤드 스틱을 숨기셔야 돼요, 몸으로. 꼭. 아, 지구님 괜찮아요. 주세요. 아, 지구님 아웃. 지구님 아웃. 지구님 아웃. 야, 야. 이 뭐야? 오케이. 삼 단계. 자, 이제 스틱 체크를 합니다. 자, go! 아웃!
여기다! 여기다!
오, 공, 공, 공. 와! 잘 뛰어, 잘 뛰어, 잘 뛰어, 잘 뛰어. 팔 초. 와! 피겨, 피겨 스틱. 아! 자, 일 단계야, 일 단계. 일 단계. 칭님 안 하세요? 아, 그래요? 아, 조고님. 아웃. 아웃. 아.
아, 저 소리 내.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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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만. 아, 조고님 자세 좋아요. 아, 공 치워주시고. 아, 지구님 좋아요. 오케이. 자, 푸시까지만 됩니다. 푸시까지만. 숨어 계세요. 와, 지구님, 지구님, 정무님, 어. 아, 지구님 아웃. 공 같이 나가주세요, 공이랑.
여기 가만히 있는데?
아웃.
여기 여기 가만 여기 가만 대한이 형 대한이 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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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아. 두 조로 나눠서 어, 슈팅을 할 건데요. 이 초록색 콘 뒤에서 슛을 하셔서 저거 빨간색 콘 맞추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야구 본 적 있으시죠? 야구할 때 만약에 저희 재한 코치님한테 제가 포수면은 이렇게 안 던지죠. 옆으로 서잖아요. 저희 슛도 똑같아요. 이 몸에 이 회전을 써야 슛이 세기 때문에 옆으로 서서 이 스틱의 연장선상이 내가 던질 곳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깨 너머로 시선하고 스틱은 조준을 하신 다음에 앞발을 앞으로 디디면서 슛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저 콘을 한번 한 번에 맞춰볼게요. 그래서 서서 옆으로 서서 스텝 두 번 밟고 맞추면은 됩니다. 그 다음 스틱이 이, 이 헤드라고 그러거든요.
Bottom hand가 앞으로 바라보게 하고 여기서 밑으로 내려.
여긴 bottom이라고 하는데 헤드가 bottom보다 낮으면은 공이 떨어져요.
바로 한번
그래서 항상 높게 유지해 주시고 스틱은 중간보다 윗손을 조금 아래 잡으시면 돼요. 그쵸? 그래서 밑에 손이 내 눈앞에 있다. 밑에 손이 내 눈앞에 있게. 이렇게 보시지 마시고 <laughs> 이 정도 옆에. 그쵸? 그 자세로 앞발 뻗으면서 스윙 해주시면 돼요. 왼발 앞으로 디디면서 슛. 그쵸? 괜찮아요. 어, 왼발. 아, 좀 꽂히는데?
자, 잠깐만요.
왼손이 이게 리드를, 그러니까 배로 하면 방향키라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로 조절을 잘 해주시는 게, 오른손은 거들고 밀어주고. 네. 그러니까 다찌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축구도 그렇고 농구도 그렇고 수비수를 제껴서 골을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수비를 일단 해드릴 건데, 여기 하얀 박스에서 우리 수비 코치를 제끼고 저기 반대편 골대에다 골을 넣으시면 돼요. Go go go!
크레이드 크레이드 크레이드. 왜 우면서 들어와요 어떡해.
아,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어,
했어요.
어, 페이크, 페이크.
오.
아하, 나이스.
오.
오, 넣었어? 넣었어? 아, 들어갔어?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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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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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진짜 준비. 준비.
아하. 자, 저희가 준비한 클래스는 여기까지인데요. 재미있게 하셨나요? 네. 다치신 분 없으시죠? 다, 아, 이거 쓰신 거. 그, 어, 저희 올락스 나중에 제가 또 이메일 한번 보내드릴 건데 확인해 주셔서 올락스도 한번 팔로우 해주시고, 저희 서울 나잇 라크로스라는 팀인데 거기도 한번 팔로우 해주시고 라크로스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뭐 보통 인기 스포츠, 비인기 스포츠로 하잖아요. 근데 라크로스는 비인지 스포츠여가지고 저희가 좀 인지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이런 자리를 열었어요. 그래서 어, 가끔 가다가 이런 잠재시 들고 다니는 사람 보면은 아, 아 나도 해봤다, 해보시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고, 또는 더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뭐 팀 소개해드릴 수도 있고 연습 소개해드릴 수도 있으니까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